네, 바둑판 무늬가 사이에 있는 팔랑개비입니다. 약간 정신이 없는 경향이 좀 있죠. 어, 남자애들 방이나 아니면은 좀 이렇게 매니시하게 귀엽게 연출할 어, 공간에다 깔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걸 좀 border를 이용해서 좀 심플한 border로 좀 약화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바탕색이 어, 하얀색이라고 제가 넣었는데 그 바탕색들에 있는 그 무늬가 좀 세요. 별이 이렇게 보이죠? 중간중간에 빨간 별이. 그게 좀 제가 좀 <laughs> 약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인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그래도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어, 안에 border는 없고요. 안에 sashing은 없고 바깥에 border를 심플한 걸로 요런 것도 괜찮고 아이보리나 뭐 분홍이나 스카이 블루나 뭐 이런 식으로 border를 넣어서 좀 정신없음을 약간 해소를 시키려고 합니다. 네, 이와 같이 해서 예, border를 둘렀는데요. 작은 별, 음, 땡땡이처럼 보이는 그런 별이 있는 블루 원단으로 border를 둘렀습니다. 그리고 뒷지는 이렇게 빨간 꽃이 있는 뒷지를 넣고 또 역시 블루로 바이어스를 쳤습니다. 진한 곤색입니다. 진한 곤색 바이어스가 들어가다 저 끝에 가서 좀 모자라서 약간 꽃무늬 들어가는 곤색이 어, 바이어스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이게 크지는 않아도 아주 쌈박한 느낌을 주니까 어디나 올려놔도 아주 깔끔한 분위기를 줄 수 있는 퀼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